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안녕하세요. 말이야 게임들의 끼야 입니다.
미니.
오늘 미니가 아레나 7로 한번 구경을 와봤거든요. 경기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근데 이제 미니님께서 미니님만의 덱을 또 짜보셔야 되잖아요. 어떻게 덱 짜실 거예요?
저는 센 예로 하면,
아, 미니는 센 사람만 좋아하죠?
네. 서박이는, 네.
아, 고민돼요?
쓰가.
뭘 뺄 거예요?
저는 아처.
아처 싫어요?
아처 좋은데.
아, 근데 스파키보단 안 돼요? 미니가 좀 센 친구들 좋아하더라고요. 맞죠?
Electric Tree!
Electric Tree! <laughs> 근데 방어는 안 해줄 거예요? 방어할 만한 친구는 없어요?
방어할,
좋아하는 거 있어요?
인페르노 타워.
아, 역시 미니는 센 것만 딱 좋아하네요. 센 거. 질 것 같아? 이길 것 같아요? 아, 쉽지 않겠죠. 제발 너무 많이는 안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가 아레나 8로 올려주면,
아, 미니님 저를 아레나 8로 올려주는 거예요?
네.
대박. 자리 바꿀까요?
네.
경기를 시작하기 위해서 자리 바꿨는데 엘릭서 비용이 무려 5나 됩니다. 5. 아, 그래도 한번 미니의 경기를 한번 볼게요.
이거, 네.
준비되셨습니까? 자, 그럼 출발합니다. 출발! 미니가 근데 잘해요.
영어 잘하네.
자, 외국 사람이네요. 미니 과연 어떻게?
자, 이 엘릭서를 한번 보고요.
아, 엘릭서를 일단 모을 거야. 그 다음 뭐 쓸까요? 궁금하다.
아니, 먼저 쓰고요. 오!
아,
누구 쓰지?
지금 어디로 갈 거야?
Electric Tree!
<laughs> 토네이도를 거기서 쓰는 거예요?
네.
왜 가운데다 쓰는 거예요? 아, 잠시 멀어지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지금 너무 막 죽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잠깐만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지금 분노 썼어요, 분노.
괜찮아.
어떡해요? 같이 호그라이더를 같이. 무시하고 가는데?
오! 아!
미니가 이러면서.
선생님, 엘릭서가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요. 막 엘릭서 막 쓰면, 잠깐만, 스파키 글로 보내실 거예요? 해골이 막 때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괜찮아요? 위험한데? 지금 스파키 하고 있어요.
스파키는 무섭습니다.
왠지 지금 제가 약간 조금 <laughs> 이렇게 훈수를 두고 싶지만 그냥 전 참겠습니다.
아,
아, 바로 죽어버렸어요.
누구 하지?
지금 토네이도로 밀어버리는 거. 어떻게 저기 오른쪽 무너지는 거 아닙니까?
아, 죄송합니다.
아, 뭐 죄송할 것까진 없고요.
저 사람 진짜 잘하는데요? 저 엘릭스가 없어요.
아, 저 사람 되게 잘해요? 아, 지금
엘릭스 스파키 나왔는데, 아,
엘릭서가 지금 없잖아요. 과연 미니님 어떤 전략을 펼칠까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오, 지금 해골 군대한테 공격을 받고 있어요. 어떻게 해결하실 거예요? 어떻게? 인페르노 타워. 지금 여기 좀 약간 생뚱맞게 나아진 것 같은데요?
왼쪽에. 네. 아, 어떡하죠?
아, 잘못 났어요?
네.
아, 근데 해골 군대는 좀 처리해 줄 것 같아요.
잠시만요.
오, 공격합니다, 공격합니다. 오!
오, 공격했어! 인페르노 드래곤! 아, 인페르노 타워.
인페르노 드래곤이에요?
아, 아니요. 걔는 전설이고요.
<laughs> 아, 네. 오, 스파키 갑니다, 스파키.
방어해주고요.
과연 처리해 줄까요? 오, 바로 스파키 죽어버렸는데요? 오, 잠깐. 일렉트로 뚫어. 오,
저가 실력자 아닌데!
어떡해요? 죽어버렸어요. 아, 이번 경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까웠어요.
아까웠어요. 아, 그러면 아까 전에 미니님이 저희 클랜에서 많이 싸우셨잖아요.
네.
그러면 드래프트전으로 한번 싸워보실래요?
네.
드래프트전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 다른 사람 분들이 받아줄까요? 지금 저희 클랜원 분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누가 받았어요? 받았어요.
오.
몰라님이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뭐 하실 거예요? 고민되는데.
오티! 예, 예!
그거 할 거예요? 통나무도 좋지 않아요? 아, 고민된다, 고민된다.
통나무, 통나무. 전설이,
오, 여기선 뭐가 좋지?
얘가 공격하진 않으니까 얘로 선택할.
아, 진짜 미니 이런 것도 다 알고 있어요?
네. 오, 이게 삼총사.
오. 아, 삼총사 좋아해요?
네.
아, 미니는 센 거 좋아하거든요.
다 센 거 좋아합니다.
아, 미니는 엄청 센 거 막.
몰락이야.
아, 갑니다.
오, 오르마 없어.
몰라 대 끼야.
감사합니다.
아, 저분이 <laughs> 얼음 모아서 감사하다고 얘기한 거예요? 아, 웃어주는 거예요? 아, 지금 공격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우시는데, 몰라님이? 왜 울까요?
몰라요.
지금 서로 보고 있는 거예요? 안 보내는데? 어떻게 할까요? 왔다, 왔다. 아차, 아차 갑니까?
보냅니다. 아니야, 이렇게 들려.
아, 좀 기다릴 거예요.
어?
놓는 거야? 오, 굴러가요, 굴러가요. 오, 한 번 밀렸어요, 밀렸어요. 오, princess도 있다. 오, princess로. 오, 미니님 이거 잘하는데요, 이번에는? 느낌 괜찮은데요, 지금? 잠깐. 아니, 아니, 조금 위험하지만, 그래도 전설이 엄청 많이 공격했어요. 오, 오, 다 해결했어요.
오, 얼음마법사 갑니다.
괜찮은데요? 얼음 마법사. 오, 미니 얼음 마법사 좋아해요?
네.
오, 얼음 마법사가 많이 막아주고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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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나무 굴러와요. 오, 건물 또 치고.
얘는 이런 게 제일 나아요.
princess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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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죽었어요.
아! 오, 많이 잘했어.
오, 가드.
카드로, 가드.
가드가 세요? 전 가드 한 번도 안 써봤는데.
로기가 지금 가드를 쏘고 있거든요.
아, 로기가 가드를 써서 쓰는 거예요?
네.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얼음 마법사 갑니다.
로기님은 벌써 아레나 8이라면서요.
네.
미니님은 얼마예요?
저요, 아레나 5요.
아, 아레나 5. 오, 오, 오.
오, 오비가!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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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지금 공격받고 있어요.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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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어떻게 하지?
아! 아.
아깝다. 어떡해요.
뒤에서 가드를.
가드를. 가드가 뒤에서 공격하고 있어요. 지금 아처로 보냅니까? 공격, 공격. 지금 몰락당할 것 같아요.
아!
아, 잠깐, 잠깐, 잠깐. 욕조로 보낼 거예요? 오, 밀어버리고, 오. 근데 미니님 통나무 되게 잘 쓰네요. 제가 예전에는 막 못 썼고 이렇게 밀어갖고 이상한데 미니님은 쓰는 방법을 안 해요. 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자, 얼음 마법사. 오, 오, 아, 3 크라운 당했어요.
아! 아.
미니 어떻게 3 크라운 당했는데. 괜찮아요? 그럼 이번에는 끼야가 하는 거 한번 보실래요? 덱이냐면 도티님이 추천해준 덱이거든요. 이걸로 연습을 했는데 한번 해볼까요? 네, 잘할 수 있을까요? 자, 갑니다! 출발!
갑니다! 그것이 로얄.
출발! 이겨봅시다! 우리 머리를 합해서 한번. 저 사람 6이에요. 근데 6이 더 잘할 수 있어요. 맞죠?
네.
왜냐면 레벨이 낮은데도 온 거니까 저는
저는 먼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인페르노 타워를 놓고,
잠깐, 잠깐, 감전! 기다렸다가 쫙!
아!
시원하게 살았어. 시원하게. 또 온다! 아, 이거는 그냥 놔둬야겠어요. 이거를 독마법으로 좀 해결해 봐야겠어요. 오, 이렇게 해서. 자, 위에서 공격하고, 오.
오, 마리고!
많이 공격되고 있어요. 많이 공격되고 있어요. 잠깐 무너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잠깐, 잠깐.
아! 오, 오! 아, 동마법이면!
잠깐. 아, 조금 남았는데.
오, 지금, 아, fireball이면,
그래도 느낌이 괜찮았어요. 맞죠? 잠깐만, 잠깐만. 인페르노로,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끌려야 되는데.
아, 마녀 걸렸어요.
아, 안 걸렸습니다.
마녀 걸렸어요.
그래도 지금, 그래도 호그라이더를 막았으니까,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았을 것 같아요.
아,
맞죠?
오, 저기, 칸전으로.
잠깐, 이게 에너지가 지금 144니까 나중에 막판에 감전에 딱 쏘면 된대요. 만약에 여기를 부숴버리면 왕이 일어나 버리잖아요. 그 쏘면 안 돼요. 그 쏘면 안 돼요. 그 쏘면 안 돼요. 잠깐만, 군너. 여기, 기다렸다가 감전으로 짜!
오, 갔어요, 갔어요.
아니, 에너지가 몇인지 몰라, 그냥.
아, 그런 거였어요? 여기다가 쏘면 또 뒤에 킹타워 공격하니까 일로 가야겠어요. 자, 가볼게요. 이제는 자이언트를 이렇게 보내서 같이 출동합니다.
아, 마녀라고.
출동합니다. 자, 조금만 더 와요.
괜찮아, 괜찮아.
조금만 더 와요. 자, 킹이랑, 좋아요. 독이랑 같이 쓸 거예요. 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안 돼, 자이언트 한 번만 공격해!
참, 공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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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해.
오! 둘!
셋, 넷, 오, 지금 공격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셋! 넷! 오! 다섯! 여섯!
괜찮죠, 괜찮죠, 괜찮죠.
오! 여섯!
오, 좀 꽤 공격했어요, 꽤 공격했어요.
여섯!
지금 해골이 오고 있어요, 해골.
벌.
자, 여기 또 오면 감전으로 기다렸다가 쫙, 팍.
빠! 공격도 못했고, 그냥.
아, 좀 억울하겠네요, 맞죠? 여기서 하늘에서 좀 막아주고, 오오오오.
또이, 또이, 또이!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무덤으로 갑니다.
자요.
무덤으로. 오, 잠깐만.
엔터파이.
또 왔네. 인페르노 어그로 끌어야 되는데, 아, 늦었다.
아! 괜찮아요.
근데, 성 하나 무너졌어요, 무너졌어요.
공격할. 아, 저기.
오!
동마워, 동마워.
독마법. 여기 같이 써볼까요? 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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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공격하면서, 잠깐만요. 또 공격 들어온다. 감전으로, 짜!
동마법.
자, 여기는, 오, 다시. 이쪽에서 또 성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무너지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14 남았어, 14. 오, 봤죠? 엄청 아슬아슬하게.
나. 안 돼!
안 되겠어요. 위험하니까 독으로 재료 혹시라도 모르니까 깨서놔야겠어요.
안 돼.
오, 그러면 감전으로 한번.
진짜 괜찮아. 야! 두 크라운!
나이스!
두 크라운!
<laughs>
이 크라운, 이 크라운.
아, 그래도 진짜 멋진 한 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도티님이 알려준 덱 이용하니까 꽤 괜찮지 않아요?
괜찮아요.
네, 미니니 게임 한번 해봤는데 아레나 7의 세계는 어떤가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다음에 그럼 연습해서 다음에 또 아레나 7에서 한번 경기 한번 해봐요.
네.
네, 그럼 우리 다음에도 또 만나요. 안녕!
안녕.